안녕하세요, 지비피씨예요. 우리 매장에 HAVN 420 케이스 의뢰가 들어와가지고 처음으로 만져봅니다. 지금 박스 뜯었는데 되게 고급져가지고 카메라를 안 켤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카메라부터 부랴부랴 켰어요. 일단 뒤집어서 까볼게요. 야, 진짜 큽니다. 야, 진짜 이쁘고, 야, 대박. <gasps> 개쩔어. 네, 오늘 여기 5080 갤럭시 화이트 9800X3D TL wireless 지금 140으로 도배했거든요. 요 출시한 지 얼마 안 됐죠? 리버스로 140mm 팬을 전부 도배를 했고, 수냉 쿨러는 123열 360으로 했기 때문에 123개. 그동안 제가 HAVN 케이스를 세팅을 하지 못했던, 견적에서 메이드가 되지 않았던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140 팬이 측면에 3개가 들어가고 하단에 3개가 들어가고 아래 위로 하나씩 또 들어가고 후면에, 그리고 상단에도 420 라디에이터가 들어가는 구조인데, 이거를 다 감당하고 감내할 수 있는, 그러니까 돈, 캐시, 제품도 없거니와 그거를 감내할 수 있는 고객이 없었어요, 그동안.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제 오셔가지고 직접 방문해서 저랑 1대1로 미팅 상담하면서 제가 이거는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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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성하는 게 좋겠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직접 얼굴 보고 상담하는 게 고객 이해하기도 쉽고 그렇더라고요. 예, 내가 뭐가 좋아서 이거를 넣는 게 왜 좋고 왜 안 좋고, 이거를 넣으면 안 되는 이유가 어떻고, 이거를 카카오톡 채팅 상담으로 하기에는 너무 힘들고, 예. 다른 이제 HAVN 케이스를 문의를 하셨던 분들도 카톡 상담 자체가 힘들어서 나가 떨어지지 않았을까 했던, 상담 자체가 굉장히 곤욕스러웠던 그런 케이스예요. 그래서 오늘은 9800X3D에 갤럭시 5080 넣어가지고 고객님께서 나름 이제 신경 많이 쓰셨거든요. 조립은 아마 쉬울 것 같아요. 별로 어렵지도 않고, 지금 TL140 사이즈 자체가 무선, TL 무선 팬이거든요. 140 사이즈가 원래 없었는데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도 이번에 140 리버스가 출시를 하면서 문의가 들어왔고, 조립 난이도는 생각보다 어렵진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조립 난이도 별로 뭐 공임을 제가 많이 받는 편도 아니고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고 작업 한번 맞춰보고 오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밤 늦게까지 하고 머리도 깎고 아침에, 예, 그리고 이제 와서 마무리 세팅하고 있는데, 뭐 시네벤치도 돌려보고 3D 마크도 돌려보고 다 했어요. RGB 싱크도 지금 다 맞춰봤는데, 일단 HAVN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급지다라는 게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가격도 지금 사실 막 저렴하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막 6, 70만 원짜리 케이스들보다는 싸거든요. 가격이 VGPU라고 해가지고 이제 버티컬 키트으로 나오는 그 형태가 39만 9천 원이고, 지금 여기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밑에 그냥 흡기만 되어 있는 이 제품이 29만 9천 원인데, 사실 프랙탈 디자인사의 이제 제품들 좀 타사 제품이긴 하지만 그 회사 제품들은 이런 뭔가 기믹이라든지, 흡기 배기 방향이라든지 뭐 이런 것보다는 좀 못해요. 못한데 가격이 29만 9천 원이에요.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마이크로닉스가 이 HAVN 케이스를 좀 잘 갖고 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뭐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쿨링 잘 됐으면 하시는 분들은 뭐 고려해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상단에는 420 라디가 아니고 360 라디거든요. 상단 팬이 하단 팬보다는 조금 더 작죠. 하단 팬이 좀 더 큰 140으로 들어갔고, 흡기 흡기 배기 배기 뭐 이런 식으로 잘 짜 맞춰 놨어요. 고객님께서 요청하셨던 것들 뭐 고려해 가지고 싹 다 해놨고, 요 버튼 누르는 감촉이라든지 요 망 같은 것도 엄청 고급져요. 예. 지금 이렇게 카메라로 봐도 비쳐 보일 정도로 망이라든지 이런 퀄리티가, 요 퀄리티, 망 퀄리티 엄청 좋고, 요것도 스티치, 이거 뭐라 그러지? 손잡이? 손잡이 또 구겨지지 말라고 스펀지로 이렇게 덧대놔가지고, 마감 굉장히 잘 해놓은 것 같고, 야, 이 퀄리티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다만 좀 제가 만지면서 불편했던 게 이 아래쪽에 넣을 손잡이? 이걸 손잡이라고 해야 되나? 이 에어테이크, 인테이크 홀을 이렇게 만들어 놓다 보니까 이 부분은 조금 다루기가 어려웠다? 그거 하나? 그리고 워낙 케이스가 크니까 지금 어깨가 너무 아파요. <laughs> 어깨가 너무 아픈데 아주 세팅 잘 끝난 것 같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